자, 덩킨스가 잡았고요. 1쿼터는 자, 유경상 자유투 2개 모두 성공시킵니다. 2대0. 자, 들어갑니다. 좋아요. 자, plus one이에요. 자, 3점. 자, 좋아요. 좋아요. 들어갑니다. Plus one이에요. 좋아요. Plus one 유경상. 예요. 자, 조마도 2득점. 자, 조마 들어왔습니다. 조마 2득점. 자, 조마 덩킨스 장윤옥 194. 자, 좋아요. 자, 체력적으로 덩킨스 팀 조금 부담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제 잘 뛰어주고 있어요. 리드를 해가고 있습니다. 자, 3점 들어갔어요. 자, 들어갔습니다. 3점이에요. 자, 좋아요. 파고들면서 plus one 들어갑니다. 유경상. 자, 엔드라인에서 잡았고요. Shot clock 17초. 좋아요. Plus one입니다. 자, 조마에 잡았었고, 하지만 앞서 있기 때문에 전반기 이렇게 마무리하는 거 좋아 보입니다. 자, 3점. 와! 입니다. 자, 레이업 들어가. 자, 뺏어냈어요. 아. 자, 들어갔습니다. 자유투. 자, 2구 들어가지 않았고요. 자, 중잘 남주현 화이팅. 남주현 선수 잘생겼네요. 자, 20점 차예요. 조마 레이업 들어갑니다. 자, 달려갑니다. 레이업. 자, 파울이에요. 자, 2구까지 쪽 3점. 자, 리바운드 다시 잡았습니다. 좋아요. 자, 좋아요, 좋아요. 아, 조마팀 마지막이니까 정말 이악 물고 뛰는 것 같은데요. 자, 던킨스의 장윤옥의 2득점. 잡았고요. 바로! 아, 좋아요. 아, 야. 영양 남씨의 자랑 남주현 자랑스럽습니다. 좋아요. 들어갑니다. 3점 조마. 자, 들어갑니다. 해주고 있습니다. 레이업. 자, 하지만 조마 시간이 좀 부족한데요. 자, 3점. 아, 멋진 블락 나왔고요. 자, 들어갑니다. 선수 슛 좋습니다. 이권순 선수와 남주현 선수가 조마팀에서 득점을 해주고 있는데요. 잡았고요. 바로 득점에 남이. 자, 자유투 들어가면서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 파울이야. 자, 2구 성공. 자, 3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아깝네요. 조마팀도 많이 따라왔는데 50대 45로. 자, 오늘 7부.